안녕하세요. 딜러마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제 긴 연휴가 끝났습니다. 이제 그리고 날씨도 조금 쌀쌀하고, 자, 그리고 이제 뭐 우리가 긴 연휴 동안 시장에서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기 시장에서 원달러 한 천삼백오십 원, 지금 현재는 천삼백, 어, 원달러가 여기 시간에서 지금 현재는 뭐 한 천삼백사십육 원, 이제 우리가 사십칠 원, 스왑 포인트 가면 한 사십팔 원 이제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중동 쪽에 지금 뭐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마스가 이스라엘 갔다가 공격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가자 지역에 여러 가지 어떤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어, 그리고 또 하마스가 인질, 그 음악 페스티벌에 있는 것을 침투를 해가지고 한 백 명 이상 인질을 잡아갔습니다. 참 이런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어떤 지정학적 위험, 이런 위험들이 지금 어, 살아 있습니다. 자, 미국의 비농업 부분 고용지표 일자리 수가 아, 예상보다 굉장히 높았습니다. 삼십삼만 개나 삼십삼만 개. 자, 그럼 잠시 이제 달러 강세 보이다가 그 연준 위원들이 어, 뭐 금리를 갖다가 크게 올리지 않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 나오면서 달러가 달러 지수 보합권에 이제 거래됐는데요. 자, 지금 차트를 보면은 이슈는 지정학적 문제, 유가가 올라갈 경우 지금 현재 상승 추세에서는 지금 살아 있습니다. 살아 있기 때문에 어, 중동 지역에 지금 뭐 여러 가지 전쟁이 더 확산될 경우, 지금 뭐 죽기 살기로 할 경우에는 지금 유가가 올라갈 가능성밖에 없어요. 자, 사우디하고 이스라엘 중심으로 뭉치고 저쪽 이란, 이란 중심으로 또 뭉치고 이렇게 되면은 어, 전쟁이 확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 유가가 올라가고 겨울이잖아요. 어, 그렇게 될 경우 시장은 어, 큰 혼란에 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 원달러 뭐 천삼백육십 원 넘어서 천삼백팔십 원까지 갈 가능성이 있다. 자, 이런 가능성을 열어놓고 리스크에 대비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어, 이번 주 현재 소비자 물가지수가 있는데요. 조금 줄어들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소비자 물가지수에 따라서 또 시장이 크게 한번 출렁거릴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번 주 원달러 제가 볼 때는 뭐 변동성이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천삼백이십칠 원 요 레벨에서 어, 천삼백육십 원 사이, 요 사이에 이렇게 두고 보는데 위쪽으로 조금 불안하니까 위쪽으로 열어두시고 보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 다른 차트들 한번 살짝 보고 지나가겠습니다. 저기 중국 위안화는 어, 조금 안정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고 있는데 그렇다고 믿을 수가 없고요. 자, 나스닥 주간 차트 보시면은 음, 이제 조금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주간 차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나스닥. 어, 그 다음에 다우, 다우, 그리고 나스닥이나 다우는 지금 안 좋게 보는, 미국 쪽에서는 뭐 씨엔비씨나 블룸버그 안 좋게 보는 패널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다우도 조금 반등을 레벨을 찾고 있는데 확실한 모양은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달러지수 볼게요. 달러지수 지금 계속 올라가는 모양 주간 차트는 보이고 있습니다. 어, 국제 수익률, 국제 수익률은 지금 사 점 칠팔 올라가는 모양 영 점 영오, 영 점 오오, 참 오 퍼센트까지 열어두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코스피 한번 볼게요. 코스피 보시면은 자, 빠지, 많이 빠졌습니다. 바닥 이천사백 바닥 찍고 반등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보이고요. 어, 중국, 그, 어, 위안화 보겠습니다. 위안화는 칠 점 삼 미터로 살짝 내려와 있습니다. 지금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렇다고 완전히 이 추세가 무너진 건 아니기 때문에, 어, 위안화도 관심 깊게 될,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어, 중동의 어떤 전운, 전쟁이, 어, 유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어, 그리고 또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 경계감을 보고 지켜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된다면은, 어, 달러 강세 쪽으로 열어두고 보는 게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딜러마을이었습니다. 즐거운 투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